안녕하세요. 여러분들만의 코인 서포터 이주연입니다. 요즘처럼 힘든 장 시원한 거 드시고 힘내시라고 하루 선착순 오십 명 퀴즈 맞추시는 분들께 이 스타벅스 기프티콘 커피 쿠폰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 다음 중 트론의 창시자 저스틴 선의 거래소명은 무엇일까요? 일 번 바이낸스, 이 번 후오비 글로벌, 삼 번 엠이엑스씨, 사 번 업비트. 자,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정답 번호 전송해주시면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선착순으로 보내주신 번호로 스타벅스 커피 쿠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평일엔 특히나 대부분 커피 쿠폰 받아가시니까요. 드시고 꼭 힘내시고 힘든 장 같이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오월에 재능기부, 가지신 종목 손절해야 하나 추매해야 하나 객관적인 정보도 모르고 계신 분들 보시는 것처럼 폴리곤, 비트토렌트, 네오도지, 질리카, 메탈 부탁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무지성 희망 고문이 아닌 들고 계신 종목 추매해도 괜찮은지, 한다면 어느 선에서 해야 할지, 얼마 이하로 떨어지면 과감하게 손절을 해야 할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차트와 시황 그리고 비공식 업계 정보까지 종합해서 이런 식으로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하루에 찍어드릴 수 있는 종목이 아무래도 조금은 한정적이다 보니까 제가 영상 현 시각 못 찍어드리고 있는 종목, 업비트에 없는 해외 거래소 종목도 상관없으니 남겨주시면 이렇게 정말 객관적인 진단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마음앓이 하지 마시고 꼭 이주연의 객관적이고 전문적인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트론입니다. 여러분들 트론 정말 유튜브에서 저만큼 자주 다루는 유튜브 없을 것 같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힘든 장에서 트론 혼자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중입니다. 제가 이 트론 같은 경우에는 정말 보시는 것처럼 이 삼월 십이일, 이 삼월부터 일전 영상 살펴보시면 이렇게 트론과 비트토렌트, 이 시진핑의 오른팔인 저스틴 관련해서 결국엔 비상할 거라고, 이 시진핑 수혜주가 결국엔 비상할 거라고 이렇게 정보방에도 정보 드리면서 이 중국계 관련 코인 네오, 가스, 스팀달러, 스팀트론, 저스트, 선, 비트코인 골드, 비트코인 에스브이, 스테픈 추천해드렸었습니다. 이 코인들 순환상승으로 다 제가 번갈아 가면서 이 수익 만들어 드렸었는데요. 이번에 트론은 제가 다른 코인들은 조금 급등주로 다가갔었다면은 트론만큼은 이 홍콩 수혜 관련해서 이렇게 관련 소식들 주기적으로 업데이트 해드리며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이 정보방에도 말씀드렸는데 홍콩 시장 개방이 얼마 안 남은 이 시점에 정말 트론이 잘 올라와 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갖고 계신 수량 중에 절반 정도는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지금 같은 힘든 장에는 이렇게 단타로만 접근하실 게 아니라 꾸준히 정말 세력들이 매집 중인 매집주로 장기 수익 가져가시면은 지금 혹시나 손실 보고 계신다고 하시더라도 이러한 수익으로 여러분들의 이 손실 복구 조금이라도 만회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기 때문에 정말 이 포트폴리오의 선택과 집중, 정말 저 같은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현명하게 가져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많은 코인 프로젝트들이 있지만 이렇게 저스틴 선처럼 본인이 창시한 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매일 업데이트하는 창시자도 흔치 않습니다. 이 트론과 관련된 소식들 꾸준히 호재, 저스틴 선은 이렇게 트위터 암시를 통해 계속해서 힌트를 주었었는데요. 이십삼 년 일월에 이 저스틴 선이 트론 법정화폐로 오 개국 채택하는 것이 목표라고 말했을 때 많은 이들이 또 아가리선 저것도 허세부리네 생각하셨을 수 있겠지만 이 홍콩 시장 개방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이 트론의 홍콩 법정 통화 채택 소문이 암암리에 계속해서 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트론의 홍콩 법정 통화 채택이 소문이든 아니던 이런 언론 플레이 능력만큼은 정말 저스틴 선을 칭찬해야 마땅합니다. 자, 이런 언론 플레이 능력 때문에 저스틴 선 이번 홍콩 시장만큼은 전적으로 믿으셔야 한다고 계속 말씀드렸고, 이번만큼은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이 저스틴 선이 정말 이 홍콩 시장 개방의 시진핑의 오른팔로서 그 역할을 충실히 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찌라시는 절대 그냥 돌지 않습니다. 자, 정말 삼월부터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이렇게 세력과 똑같이 매집할 수 있게 제 정보방에 삼월부터 추천해드렸던 이 트론, 결국에 절 믿어주시고 같이 가주신 분들은 이렇게 수익 다 보셨습니다. 여러분들, 트론이 가면 당연히 이 비트토렌트도 갈지 궁금하시죠? 지금 트론이 현재 이만큼 올라와준 만큼 이 비트토렌트 또한 후오비 생태계 체인 통합과 함께 이 저스틴 선이 끌고 올라와줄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비트토렌트 거래량 부분 때문에 끌고 올라와주기 힘든 부분 당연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저스틴 선도 다시 끌고 올라와주기 조금 어려운 종목 맞지만 현재 저스틴 선의 행보와 더불어 비트토렌트 절대 희망을 버리시면 안 되는 게, 보통 이 게임 섹터, 이 피투이 섹터가 한번 크게 상승을 나와주고 나면은 이 저장 공간 섹터인 스토리지, 파일코인, 이 비트토렌트 등이 순환 상승 랠리가 나와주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엑시 인피니티가 굉장히 큰 건을 하나 했습니다. 이 애플 앱스토어에 이 crypto 관련 등이 무조건 들어가면은 출시가 안 됐었는데 애플 앱스토어에 엑시 인피니티가 결제가 가능함으로써 이 한 번에 십이 퍼센트 가격이 급등하고 이 피투이 관련 게임주들이 다 같이 순환 상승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 이 상황에서 비트토렌트 또한 이 피투이 게임들의 순환 상승 랠리가 끝나면 그 다음 주자로 스토리지 계열의 대표격인 이 파일코인과 비트토렌트가 올라와 줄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 유월 홍콩 진출할 수 있는 라이센스를 획득한 이 코인들 명단에 이렇게 트론이 자리 잡아 있다는 점, 이 확정된 게 왜 중요하냐. 이 저스틴 선이 계속 밀었던 이 트론의 홍콩 법정 통화 채택, 이 스테이블 코인 출시와 더불어 이 비트토렌트, 후오비와 생태계 체인 통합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현재 암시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계속해서 삼월부터 정말 유튜브에서 혼자 외롭게 외쳤던 이 트론의 비상, 저를 믿어주신 분들은 이 트론과 이 비트토렌트 관련 최신 소식 항상 가장 빠르게 받아보시고 서로 함께 으쌰으쌰 하면서 트론이던 비트토렌트던 수익 내시기 위해 이렇게 함께 이주연의 블록체인 아카데미 정보 공유방에서 함께 하시고 있습니다. 보고 계신 이 목록, 홍콩 라이센스를 받고 홍콩 진출이 확정된 이 코인들 명단, 이 중에서 현재 세 개 정도 유월 개방 전 한번 크게 상승 펌핑이 나와줄 건데요. 이 명단과 함께 이 트론과 비트토렌트 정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고 수익 한번 제대로 비트토렌트에 복수해보고 싶으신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정보방 링크 문자 답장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만의 코인 서포터 이주연이었습니다.